쭉, 아홉, 나이스. 마지막. 둘. <laughs> 이겼다. 고맙습니다. 가운데 안 간다고 얘기 안 했는데. <laughs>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그치? 팔로 밀어줘야 돼. 일곱, 여덟, 가볍게 아홉, 쭉, 열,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이 정태님 계속 봐야 돼. Good. 이거 약간 팔로 밀어주면서 셋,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쳐. 둘, 여덟, 둘, 아홉, 그렇죠. 둘, 열, 둘, 하나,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넷, 바탕 대지 마. 그렇지. 둘, 다섯, 나이스. 둘, 여섯, 둘, 일곱, 좋아. 쭉, 여덟, 쭉, 아홉, 오, 둘, 열, 하나, 둘, 그렇죠. 셋. 자, 준비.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열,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그치? 팔로 밀어줘야 돼. 일곱, 여덟, 가볍게 아홉, 쭉, 열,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나이스, 쭉, 아홉, 쭉, 열 개 더, 쭉, 하나.
아, 너무 많이 가는데?
근데 좋아요. 그 지금 스윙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 팔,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리는 스윙 말고 팔로 밀어줘서 거리를 들어 주는 거는 맞아요. 그렇지. 자, 준비.
손목을 전혀 안 써요.
손목을 거의 안 써요.
거의 안
어. 밀어주는. 자, 준비.
준비. 하나, 쭉, 그치? 둘, 밀어주고, 둘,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이 정태님 계속 봐야 돼. 둘, 이게 약간 팔로 밀어주면서, 셋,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저, 둘, 아홉, 쭉, 열, 좋아요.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쭉, 아이고, 여덟, 쭉, 아홉, 쭉, 열 개만, 둘, 하나, 쭉, 둘, 좋아, 셋, 둘, 넷, 둘, 다섯, 나이스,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마지막, 둘, 나이스.
안 들어가네.
자, 준비. 하나, 둘, 쭉, 셋, 나이스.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나이스. 둘, 여덟, 둘, 아홉, 그렇죠. 둘, 열, 둘, 하나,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나이스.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나이스. 열 개 더, 둘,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앞에, 다섯, 앞에, 여섯, 둘, 일곱, 좋아요. 여기, 여덟, 여기, 아홉, 마지막. 나이스. 자, 준비. 하나, 오, 둘, 셋, 좋아. 넷, 둘, 다섯. 앞에 커, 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너무 길어요. 컨트롤. 죽여가지고. 둘, 셋, 그쵸? 빼고, 두, 넷, 그쵸? 갔다 대기만, 그렇죠. 둘, 다섯, 나이스. 둘, 여섯, 둘, 일곱, 좋아. 쭉, 여덟, 쭉, 아홉, 오, 둘, 열, 하나, 쭉, 둘, 그렇죠. 둘, 셋, 넷, 둘, 다섯, 둘, 여섯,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열 개 마지막 하나, 쭉, 둘, 나이스, 쭉, 셋, 쭉, 넷, 쭉, 다섯, 나이스, 둘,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나이스. 마지막 둘. <laughs> 이겼다. <laughs> 고맙습니다. 가운데 안 간다고 얘기 안 했는데. <laughs> 두 개. 아홉, 마지막. 둘, 셋, 나이스. <laughs> 진짜. <laughs> 뭐야. <laughs> 마늘 짓을 왜 해요? 자, 준비.